충무공 이순신이 활약한 남해 삼천포 앞바다. 역사를 품고 미래로 나아가는 청정해역의 한가운데 대동마린테크가 있습니다. 국내 1위를 넘어서 세계의 기업으로 대동마린테크가 이끌어갑니다. 대동마린테크는 현대자동차와 선박엔진 공급협력업체로서 우수한 기술력과 창조적인 도전정신을 바탕으로 1993년에 설립했습니다. 선박엔진 분야 1위 기업으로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와 전통이 있는 기업. 다년간의 경험과 꾸준한 노력으로 소형 어선, 레저보트, 관공선 등 모든 산업 분야에 적합한 친환경적인 디젤 엔진 전문 회사. 국내 최초 스틸 피스톤 엔진 개발에 성공하며 고출력, 저공해, 저연비 엔진의 문을 연 대동마린테크는 국내는 물론 해외 50개국 수출을 통하여 호평을 받고 있으며 100년의 역사와 기술을 자랑하는 해상용 엔진 전문회사 보드인 마린파워의 기술 제휴 및 한국 총판 기업으로서 고객으로부터 오랜 세월 동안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동급 엔진 최대의 강력함, 고출력임에도 최저 연비를 자랑하는 기술력, 혹독한 여건에 대응하는 고품질의 사양, 자가 진단이 가능한 용이한 정비성. 세계 시장을 누비는 대동마린테크의 엔진은 완벽을 추구하며 더 안전한 내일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해상용 선박 엔진, 해상용 발전기 엔진, 유럽의 강자 보드인 마린파워 엔진, 선외기 엔진, stern drive 등 중소형 선박 엔진에 대한 남다른 기술력을 갖춘 대동마린테크는 다이나모 메타 테스트 장비를 갖추고 정부와 학계가 연계하여 자체 실험실 운영 및 녹스 배출가스 검사와 내구성 시험 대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더 높은 엔진 성능과 더욱 긴 수명을 위하여 대동마린테크는 간편한 정비와 점검 및 완벽한 애프터 서비스로 고객에게 최선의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1993년부터 시작된 대동마린테크의 항해. 우리는 기술로 실력을 입증해왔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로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고유가 시대, 저탄소 녹색성장 시대에 걸맞는 친환경 디젤 엔진을 만들고 있는 대동마린테크. 우리의 내일은 최고의 기술과 최상의 안전으로 뻗어나갑니다. 대동마린테크는 끊임없는 도전과 지속적인 연구개발의 항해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최고를 넘어 완벽을 향해 여러분이 원하는 품질과 서비스 그 이상을 만날 수 있는 선박용 디젤 엔진 전문 회사 대동마린테크.